큼큼 2편부터는 내 소개를 하도록 하지. 내 이름은 베이컨. 먹고 싶.
뭐래, 내가 베이컨이거든.
뭔 소리야. 내 이름은 나의 엄마의 엄마의 손자의 엄마가 10 빼기 5 빼기 5 더하기 100 빼기 95분 동안 고민해서 지어주신 이름이거든.
그럼 결국엔 네 엄마가 5분 동안 고민해서 지어주신 이름이라는 거잖아.
뭐? 네 엄마? 너 방금 뭐라고 했어? 암튼 베이컨은 나야.
응, 아니야, 나야.
나야.
나라고 이 빡터.
자자, 진정하고 그럼 베이컨 1위 라고 부르자.
오, 좋은데? 당연히 내가 베이컨 1이지.
아니, 한 명이 베이컨하고 한 명이 1위를 하자고.
아니, 내 앞뒤로 겁나 시끄럽네. 걍 둘 다 베이컨 하라고.
그래, 맞아. 겁나 유치하게 싸우고 있어. 이상한 것들이.
네가 제일 이상해.
내가 뭐가 이상해?
누가 봐도 멀쩡하진 않아.
교실이 너무 시끄럽잖아.
이제 교실 아니니깐 떠들어도 되죠?
아니, 나 반팔인데 교실을 없애면 어떡해?
야, 나는 옷이 없어.
야, 이거 2편이니까 3편 나올 때까지 구독 누르고 기다려.